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3년 새해부터 화제가 되고 있는 건 단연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를 앞둔 제네시스 GV80일 겁니다. 제네시스 GV80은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와 더불어 최근 GV80 쿠페형 모델이 포착이 되어 더욱더 많은 이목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와 더불어 GV80 쿠페 출시일 등 다양한 정보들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따라서 과거 제네시스 GV80 모델이 세상에 출시하기 전부터 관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제네시스 GV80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모델 및 GV80 쿠페 출시 관련 소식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Make your own style. Perfect matching style with GV80.
아마 제가 만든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이시라면 이미 과거부터 제네시스 GV80 쿠페 관련 소식을 전해드렸던 걸 아마 기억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도 테스트 차량이 노출됨에 따라 각종 미디어를 통해 차량의 외관 디자인에 대한 설명을 하는 영상을 시작으로 각종 디자인 예상도가 만들어지게 되겠는데, 대략적으로 80% 정도는 모두 맞지 않은 내용이라는 점을 주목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를 검색을 하면 많이 업로드된 영상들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정보의 정확성이라든지 구체적인 정보에 대해서는 추측성에 가까운 정보들이 많은 만큼 보다 확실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제네시스 GV80 클럽을 통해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제네시스 GV80 클럽 말고도 본 채널을 구독하실 경우 보다 확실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겠는데요. 아무튼 현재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는 올 하반기 출시할 예정인 가운데 GV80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GV80 쿠페 모델은 같은 시점에 출시를 하지 않습니다.
제네시스GV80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출시 예정일은 오는 10월에 출시가 될 예정이며 GV80 쿠페 출시는 올해가 아닌 2024년 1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해당 차량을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만큼 충분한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서 노출된 테스트 차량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직렬 3.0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테스트를 진행 중인 만큼 powertrain의 변화는 없을 뿐더러 앞서 노출된 제네시스GV80 테스트 차량의 실내 디자인을 일부 살펴보면 기존에 없었던 네이밍이 각인된 스피커 디자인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따라서 제네시스 GV60과 G90의 다른 스피커 제조사 제품이 적용된 것처럼 스피커 브랜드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는 가운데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추후 영상을 통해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제네시스 G80 스포츠 모델에 적용된 인테리어 옵션 사양들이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쿠페 모델에서도 포착이 되는 등 한층 더 인테리어 옵션 선택의 범위가 더욱 넓혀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단순히 도어 트림에만 그치지 않고 센터 콘솔을 비롯하여 대시보드 등 차량 곳곳에 한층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한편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네시스 GV70 스포츠, G80 스포츠 전용 디자인이 있는 반면 제네시스 GV80은 그렇지 않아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내 제네시스 GV80 쿠페를 통해 스포츠 전용 디자인과 전용 모델로 출시할 가능성을 보여준 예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실내 디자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차량 외관 디자인의 변화점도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헤드램프 디자인을 비롯하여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GV80 쿠페 모델의 루프 라인과 2열 공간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추후 다른 영상을 통해 이야기하는 것으로 일단 마무리 짓고 GV80 쿠페 2열 공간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하자면 차체는 기존 GV80을 베이스로 라인 수정을 거친 것이기 때문에 차량의 휠베이스라든지 기존 2열 실내 공간을 줄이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2열 legroom이라든지 트렁크의 최대 공간치에 대해서 일부 제약이 발생하는 것 외에는 차량 전반적인 외형 차체 크기와 변화는 없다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량의 외형적인 디자인의 변화는 없다는 건 아닙니다. 단지 위장막에 가려져 아직은 모를 뿐 지금까지 공개된 예상도라든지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디자인과는 확연히 다른 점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